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어, 아련하다 그럴까요?
제가 맡은 역할로 기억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주지훈이 아니라 뭐 저 사람은 신혜를 연기했던 사람이고 승아를 연기했던 사람이고 뭘 했던 사람이고 난 그 중에 뭐가 제일 좋더라. 아니면 거기서 좀, 좀 더 잘한다면 각자의 머릿속에 모두가, 모두가 좋아하는 캐릭터 똑같을 수는 없으니까요. 아, 저 사람이 누구, 어떤, 그러니까 그 캐릭터의 이미지로 백 퍼센트 보여줄 수 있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다른 이의 인생에 내가 출연했던 드라마나 영화들이 그게 뭐 즐거울 때 조금 더 즐겁게 해주, 해주던 아니면 그분들이 조금 힘들 때 위로가 돼주던 그럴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할 때도 있어요.
음. 음. 네.
음, 어떤 차가운 의미 말고 되게 좋은 의미의 지금 좀 끈끈한 파트너십이 생겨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와 팬들 사이에서. 서로의 삶에 좀 지금처럼 서로의 삶에 서로가 좀 비빌 언덕이 돼줬으면 좋겠어요. 되고 있고요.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진심으로 늘 감사하고, 배우인 제가 보답하고 뭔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사실은 음, 배우로서 제목을 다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제가 찍은 영화나 드라마들이 앞으로도 어, 여러분들의 그런 큰 삶의 작은 작은 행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꼭, 꼭, 꼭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